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소고기 스지인데요. 만원어치 달라고 했더니 두 팩을 주더라고요. 하나만 달라고 그러는데요. 했더니 5,000원짜리 두 개예요 그러더라고요. 했는데 기존의 그 스지 같은 경우 보시면 약간 좀 우락부락한 느낌, 이어가지고 힘줄 부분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이렇게 좀 상당히 좀 깔끔하게 잘라놨죠. 잘라놔가지고 꼭 무슨 뭐 차돌박이나 뭐 양지 같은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서 저도 왠지 좀 독특한 느낌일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좀 얇아가지고 좀 삶는 거는 생각보다 좀 덜 삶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. 한 30분 정도만 삶아서 압력솥에다가요 먹어볼 텐데, 당연히 뭐 유구겠고요, 뭐 도축장 뭐 돼 있고 뭐 두 개 돼 있는 제품인데, 자, 어떤 건지 2등급이구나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40분 정도 삶았는데 좀 뭐 양지 삶은 듯한 느낌? <laughs> 독특하네. 자, 요거 한번 맛있게 먹어보지요. 맛있겠다. 자, 다 조리해 갖고 왔고요. 돼지고기 뭐 수육 편육이 있어가지고 몇 개 하고, 자, 여기다가 수육 저기 뭐야 사골 국물 좀 부었는데, 오, 이거 독특하다 느낌이. 옛날에 좀 약간 좀 보통 사게 되면 좀 투박한 느낌인데 무슨 뭐 양지고 그런 삶는 듯한 느낌이어가지고요. 자, 그냥 부드러운 느낌인 것 같고, 조리는 간장만 갖고 했습니다. 우리 어머니한테 지금 한 조각 드렸더니, 야, 너무 이렇게 흐물흐물하지 않냐? 라고 하는데 저는 요런 게 좋더라고요. 네, 뭐 취향 따라 다르니까 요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드시면 될 것 같은데, 입에서 사르르 녹는 그런 맛, 난 요런 게 좋더라고요. 참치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렇게 좀 물론 뭐 가끔 이렇게 좀 쫀득쫀득 식히는 식감도 좋지만 이렇게 사르르 녹는 그 눈살 부위 같은 거, 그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, 너무 맛있어. 국물도 한번 먹어볼까요? 국물이 좀 기름을 좀 저기 그 뭐야 철망에다가 기름을 좀 걸러내긴 했는데 기름이 좀 많아가지고 짭짤하다. 네, 간장으로 조리해서 요거 저기 뭐야 탕용으로 드실 것 같으면은 아무래도 간장보다는 소금 간으로 해서 드시면 되겠죠. 네, 소금 간 하시거나 안 하셔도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, 그냥 요렇게 수육으로 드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장 정도 조금 조리하시게 되면 뭐 그냥 그 비싼 음식점에 뭐 수육 뭐 도가니 뭐 그런 제품에 비해서, 도가니 수육 뭐 그런 거에 비해서 전혀 손색이 없는 것 같고, 요거 같은 경우 진짜로 지금 가위 같은 거 손 전혀 안 댄 거거든요. 물론 아까 그 제품 자체를 손질을 그렇게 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요걸 이렇게 손질해서 파는 것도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하여튼 이렇게 해서 드시게 되면 10,000원 정도도 아주 그냥 푸짐한 두 명이서도 드실 수 있는 안주 정도 만드실 수 있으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한번 드셔보시고요. 요즘 점점 맛있는 게 없어지고 있어. <laughs> 참치도 질려서 지금 참치집 가본 지도 꽤 된 것 같고, 요즘 올리는 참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마 예전에 올렸던 거 올리고 있는 거고요. 그나마 남아있는 게 이거랑 요즘은 랍스타 버터구이인가? 그것도 맛있던데 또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질리니까 모든 걸 다 그런 것 같아요. 아무리 세상에 산해진미라고 하더라도 맨날 먹어봐. <laughs> 질리고 말지. 가끔씩 이렇게 먹어야 또 맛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기회 되시면 한번 집에서 압력솥으로 맛있게 조리해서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